어, 오늘 어, 이더리움도 이제 갑자기 또, 어, 또 이번 주 씨피아이 또 요 또 발표 나오고 이제 좀 이러고 나서 하니까 어, 다 아주 다 영향들이 아주 이제 좀 좋아요. 음, 테슬라는 이제 오늘도 또 계속해서 또 이렇게 또 상승세 또 잘 가고 있고, 어제 그래도 제가 조금 좀 관심 있어 하는 이제 좀 예, 기업들 어, 그래도 좀 실적 발표가 좀 있고 이제 좀 요래서 어제 원래 좀 예수금이 예, 십이억이었는데 한 사억 정도는 예, 썼습니다. 뭐 좀 빅베어 에이아이랑 서클이랑 뭐 오클로 뭐 기타 뭐 좀 뭐 요런 거 저런 거 예, 해서 좀 분산해서 뭐 지금 테슬라, 일단 테슬라 얘기가 제일 중요하죠. 테슬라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모든 악재를 다 털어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은 뭐 호재거리밖에 없어. 근데 호재가 지금 이제 구월 달부터 이제 좀 지금 이제 팔월 달 딱 워밍업해서 이제 준비 이제 단계고, 구월 달부터는 그냥 롤러코스터다. 예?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테슬라, 아이온큐, 예, 티티디, 코위브, 그러고 일단 빅베어 유심히 한번 보면서, 자, 코위브는 일단 좀 빠지기 기다려. 어, 또 들어가면 되는 거야, 코위브는. 자, 아이온큐 다시 말아 올리고, 테슬라도 일단 일 퍼센트 위에서 놀면서 좀 이렇게 가면 돼요. 자, 티티디 조금씩 올라오고, 음, 코위브 어, 뭔가 좀 진정하고 올라올라 그러네. 어, 나스닥도 오늘 시작하자마자 뭐 이렇게 급등 급락은 좀 예, 없습니다. 빅베어 지금 거래량이 잘 터지고 있어요. 와, 빅베어 거래량 좋고. 야, 테슬라 씨부레 왜 상승분 왜 싹 반납할라 그래 쟤. 어? 자, 아이온큐 일단 뭐 떨어지는 게 여러분들 나쁜 게 아니에요. 어, 떨어지면 또 주스면 돼. 일단 좀 오늘 아이온큐 저점이 어딘가 그거 일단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어, 와, 빅베어 씨부레 바로 양전하죠. 역시 이 실발이 여러분들 딱 돈 벌기 좋은 기회야. 어? 야, 저 빅베어 저거 씨발 저 마, 어, 쟤 하면은 저거 양전시킬 수도 있어. 쟤는. 자, 그래 오늘은 티티디가 한번 좀 해줘라. 빅베어랑. 어? 하하. 야, 테슬라는 그래 일단 개미 한번 털고 가자고. 어, 그래요, 나쁘지 않아요. 이야, 빅베어 양전 좋아. 저 빅베어 같은 게 여러분들 지금 이제 금액이야 여러분들 한 일억 사천밖에 안 들어갔는데 저런 게 씨발 그냥 저거 좀 한번 묵직하게 들어 올리면은 그냥 몇천 원 벌어줘.
야, 뭐야, 아이온큐 내려오네. 좋아 좋아. 아니, 아이온큐 내려오는 거는 예, 여러분들 저게 좋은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좀 아이온큐 물 좀 타줘야지. 자, 일단 아이온큐 레버리지에 일단 일단 사억 조금 더 물 탔습니다. 이제 아이온큐랑 이제 저랑은 여러분들 하나예요. 어 그냥 얘가 자꾸 이제 좀 뭐 이렇게 어 막 밑바닥으로 솟구쳐서 내려가. 어 그냥 오빠 나 좀 어루만져줘. 오빠 나 좀 기분 좋게 좀 어 어 좀 뭐 애무해줘. 어 약간 뭐 씨발 그렇게밖에 안 들려 이제는. 어 근데 우리 또 이 현란한 씨발 손기술과 어 이 혀 기술로 그냥 하면은 예, 뭐 기분 살 어우 그냥 아주 극락 가서 예, 다 잘 달래지지. 예? 지금 들어가야 된다 고민된다. 그냥 평생 늙어 죽을 때까지 그냥 어, 관 들어갈 때까지 고민하면 돼. 돈 버는 게 어디 쉬워? 예? 저처럼 그냥 과감하게 딱 결단 내려서 그냥 가는 거야. 어? 자, 아이온큐 오늘 바닥 딱 한 오 퍼센트까지는 안 찍고 딱 오 퍼센트 근처까지만 싹 잘 찍고 이제 좀 이러네. 남자답게 이렇게 흐르는 주가에 예, 쫄지 않고 아, 아이온큐로 몰빵했습니다. 예수금 팔억 남은 거 그냥 아이온큐 씨발 지금 어, 밑바닥에서 그냥 어, 어, 확 한번 후려쳤어. 크, 아이온큐는 너무 저렇게 씨발 쫄리는 게 너무 없어. 크, 너무 저렇게 들여다보여서 문제야. 너무 돈 버는 게 쉬워요. 예? 너무 쉬워. 너무 그냥 대놓고 찍어주잖아. 예, 여기가 저점입니다. 들어오세요 하고 그냥 시원하게 그냥 벌려줘. 어? 어, 뭐 씨발 먹으면 먹어야지 뭐 어떡해. 어? 자, 아이온큐, 예, 어, 물 잘 타서 어, 막 아주 빠르게 일 분 만에 양전시키죠. 이거죠. 어, 바닥에만 잘 들어가면은 이렇게 편하네. 이렇게. 자, 봐봐. 오늘 아이온큐가 하나 사고 하나 쳐, 어, 칠라니까. 양자 여기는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제가 최고 권위자입니다. 예. 어, 버스는 이미 떠났어요. 음, 저 이제 이렇게 좀 들어가고 뭐하고 할 때 눈치 빠른 사람들은 예, 딱 캐치하고 들어왔어 이제. 예. 테슬라는 여러분들 쫄 필요 없어요. 저 그냥 개미털기야. 진짜 여러분들이 진짜 원숭이 새끼가 아니고 사람 새끼면은 초반에 살짝 급등해서 올렸다가 세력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또 밑으로 싹 바닥까지 해서 그런 다음에 병신들 크크크크 하고 그냥 옆에서 그냥 람보르기니 뭐 페라리 뭐 요런 거 타고 쫙 가는 거야. 어? 자, 나스닥 올리고 음, 이더도 좀 올라가자.
자, 아이온큐 내가 봤을 때 이제 지금 마지막 기회입니다. 예, 마지막이야. 자, 지금 여러분들, 어, 진짜 여러분들 딱 마이너스 지금 오 퍼센트 찍혔어요. 아이온큐를 좋아하는 게 좀 우리 같은 이제 이렇게 좀 변동성 심해갖고 일단 어찌됐든 미래가 확실한 이제 요런 좀 기업이라 결국은 이렇게 좀 쭉 또 이렇게 올라가는 또 그런 주식들이 있어. 음, 그게 좀 스타일이 잘 맞는 거지. 자, 아이온큐 오늘 또 타신 분들, 아이고 이제 진짜 어, 함박 스테이크 하나씩 먹어. 함박 웃음 지으면서. 아이온큐는 너무 뻔하다. 너무 뻔해. 예? 어? 이, 이더리움 그래? 와, 씨발 육백 넘었어? 카. 이더. 야, 그래도 이것도 진짜 잘한 게, 어, 내가 지금 오늘 이제 리플 사느냐고 한 삼천 좀 썼고 이래갖고 총 원금이 한 사천, 사억 삼천 들어갔는데 지금은 이제 오억 팔천. 내 이거 코인도 시작한 지 진짜 얼마 되지도 않았어, 여러분들. 그렇잖아. 이제 한두 달 됐나? 하, 그 씨발 사억 삼천 들어가서 벌써 일억 오천을 벌었으니. 예. 자, 테슬라 다시 잘 반등해서 올리고 있고, 자, 아이온큐 이제 이 퍼센트 마, 마 이 퍼센트대 다시 진입합니다. 좋아, 테슬라랑 아이온큐는 딱 꼬라지 보니까 무조건 양전이네. 아, 코어위브 역시. 와, 코어위브 차트 너무 이쁘다. 우리 그때 지하 이제 여러분들 제 초등학교 때, 예, 딱 이제 지하 이제 좀, 예, 살았어요. 근데 이제 일 층 주인집이 있어. 크, 근데 거기 이제 주인집 이제 그 누나가 존나 이뻤어. 어, 지금 기억으로는. 이야, 우리 그 이쁜 누나 사는 그 일 층 집 올라가는 천국의 계단 같네. 예? 여기서 테슬라가 당연히 다시 올라가겠지. 어? 테슬라랑 너 인생 미래랑은 달라. 어? 테슬라의 미래는 어? 어 당연히 올- 당연한 소리를 왜 씨발 입 아프게 왜 해? 어? 와, 그러니까 요즘 미장하면서 딱 느낀 게 사업을 왜 하지? 어? 뭐 크게 사업판 벌려갖고 투자를 해서 뭐 그런 걸 왜 하지? 그냥 나스닥 이제 좀 이런 거 테슬라나 아이온큐나 코어위브 사부작 사부작 그냥 이렇게 해서 저점에서 주워서 이렇게 하면은 그냥 하루에 뭐 원금 안 까먹고 우상향하면서 뭐 하루에 뭐 십억이면은 뭐 기본 한 한 돈 일, 이천만 원씩 참 이렇게 어 뭐 적게는 뭐 몇백씩 뭐 버는 거 일도 아닌데, 예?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느 정도의 이제 어? 김건희 구속됐다.
헌정사 첫 아, 대통령 부부가 동반 구속. 야, 근데 이제 또 트럼프가 아주 지금 정권 아주 탐탁치 않게 볼 거야. 이게 또 트럼프가 그때 그랬거든. 어? 정권 바뀌면서 그래도 전 대통령들 너무 들쑤시고 이제 이러면서 좀 많이 괴롭히지 말아라. 그랬는데 지금 윤석열 이제 구속시키고 해서 트럼프가 지금 이재명 아예 상대도 안 하고 있거든. 근데 여기다가 와, 또 그 마누라까지 이제 구속시키고 했으니 좀 다른 나라에서도 보기가 존나 안 좋지. 어? 정권 바뀌고 했다고 해서 야, 그 부부까지 다, 다 갖다가 이렇게 어? 보복 보복으로 이렇게 또 어, 깜빵에 가두고. 음? 자, 이제 바닥에서부터 자, 나스닥 이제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려요. 예. 자, 아이온큐 이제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잘 들어왔고, 음, 예, 벌써 예, 여러분들은 오천. 음. 야, 오늘 아주 시브레 그 좀 잠깐 집에 가서 그 좀 제이랑 한 삼십 분 정도 놀아주고 하는데 아주 혼났다, 혼났어, 시브레. 요즘 애가 그 또 뽀로로 이제 캐릭터에 애가 또 맛이 되게 많이 들었어. 그래갖고 맨날 뽀로로 그 캐릭터 하나하나 다 세워놓고 막 벽에 세워놓고 막 뭐 혼자 술래잡기도 하고 뭐 손가락에 막 끼기도 하고 뭐 뭐도 하고 다 그러고 노는데 그냥 나한테 막 하나 막 퀴즈를 내. 어, 요거 이름 뭐야? 막 하고, 어, 이거 꼬르, 뽀로로 분홍색, 어, 어, 이거 뭐야? 어, 루피. 요거 이제 또 여우 새끼 있잖아. 여우 새끼가 뭐, 어, 뭐 근데 어, 이름이 뭐 기억이 안 나. 어, 그래서 이게 뭐였지? 아, 어, 어, 잘 모르겠는데 제이야, 어, 너가 가르쳐 주면 안 돼? 하는데 와, 그거 이름을 모른다고 입을 삐쭉삐쭉거리더니 그냥 막 또 즙을 짜. 와, 씨발 뽀로로 캐릭터 이름 그냥 뭐 못 못 맞췄다고 아주 혼났다. 어? <laughs> 어, 이제 그거 이제 좀 아까 살짝 이제 이렇게 핸드폰으로 컨닝해갖고 겨우겨우 통과했네. 씨부레. 응? 오늘 아까 그 산후조리원 씨부레 그 컨시어서라 그런가? 어? 어, 실장 같은 사람들 골 때리네. 그냥 어, 그 인간도. 뭐? 뭐 어디 특실 들어가고 하는데 예, 어우, 저희 산후조리원에서는요. 아, 또 요런 또 브이아이피들 또 상대로 해서 리무진 서비스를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저 어, 퇴원하시는 날 병원에서 이 산후조리원으로 오실 때 아, 저희 리무진 예 서비스 이용하시죠.
하, 속으로 이년이 씨발 나한테 이거 참 뭐라고 하는 건가. 어디 씨발 그 어? 어, 젖 같은 거 똥차 갖다가 지금 나한테 이렇게 막 거들먹거리나. 싹 이제 애 안고 그냥 팬텀 타고 그냥 쫙 그 주차장 들어가니까 앞에 그냥 쫙 이제 서 있지 나와서 어, 어, 또 이렇게 하려고. 응? 그냥 어 찍소리 못 하더라 찍소리. 응? 그래서 한번 뭐 그 대체 그 씨발 리무진 뭐 서비스 차가 좀 뭔가 하고 슬쩍 봤어. 에스컬레이터? 어, 그 있잖아 여러분들 좀 긴 거. 그거 조금 뭐 리무진 버전으로 해서 좀 이렇게 좀 좋게 했나 봐. 어? 그거 한 대랑 아 좀 벤틀리 그 뭐라 그래 그거 뭐 뮬리너 그거 조금 근데 연식이 좀 돼 보이더라고. 아이고야 그 두 대 갖다가 이제 리무진 서비스랍시고 씨부레 그냥 고지랄들 떠나봐. 어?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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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놈애가. 봐봐라 여러분들 이렇게 테슬라로 씨발 어? 여러분들 한 팔십억 들어가서 이거 지금 다 양전해서 돈 벌고 있는 거. 어? 이거지 이거지. 음? 자, 일단 테슬라 이제 음전하지 말고 여기서 이제 말아 올려서 이제 일 퍼센트 이 퍼센트까지 자 치고 나가면 됩니다. 좀 더 가면 돼. 그리고 아이온큐까지 양전하면은 오늘 뭐든 되는 날이야. 카하 테슬라 좋아요. 간다 간다. 자, 일단 삼백사십 불 자 찍고. 캬, 나스닥도 이제 씨발 완전 또 지붕 뚫고 야 이렇게 가고 어? 어 이대로 가만두면은 우상향하면서 뭐 그렇게 크게 에, 좀 그럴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저도 이제 오늘은 예, 또, 또 산후조리원 예, 또 이렇게 또, 또 혼자 있고 해서 또 잠도 못 자고 있고 또 이러고 있으니까 예, 지금은 또 한번 좀 빨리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이제 좀 사라지고 예, 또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음, 자, 여러분들 예, 빠이빠이.